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11월 26일 금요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사기 16장 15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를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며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르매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이 진심을 다 알려주므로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을 불러 이르되 삼손이 내게 진심을 알려주었으니 이제 한 번만 올라오라 하니 블레셋 방백들이 손에 은을 가지고 그 여인에게로 올라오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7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에 의지해서 진정한 힘은 어디서 오는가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13장에서부터 이어진 삼손에 관련된 이야기가 오늘 이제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됩니다. 저도 이 말씀 묵상 시간을 통해서 8번에 걸쳐서 이 삼손과 관련된 여러 이야기들을 나눠보았는데요. 지금까지 사사기에서 보여준 12명의 사사들 가운데 그 기록의 분량이 가장 방대한 삼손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왠지 모르게 이 삼손의 이야기에는 의아심, 또 여러 가지 질문들, 왜 이렇게 했을까? 또 그리고 왜 이런 인물을 마지막 인물로 사사기는 선정했을까? 라는 기타 등등의 의문점을 많이 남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찌됐든 오늘 이 블레셋 여인 삼손과 들릴라 사이에 그 사랑, 그 다음에 이 사랑 때문에 하나님의 힘이 떠나는 과정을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한번 여러분도 깊이 생각해 보시고, 오늘 우리에게 있는 힘은 정말 어디서부터 오는 것인가, 또 우리가 무엇을 어떤 힘을 추구해야 되는가, 이 부분에 중심을 갖고 한번 말씀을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들릴라는 오늘 이미 세 차례 삼손에게 있는 이 힘의 근원이 어디서부터 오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삼손은 지금까지는 잘못된 정보, 그냥 장난처럼 이 이야기를 넘겼습니다. 그러나 오늘 읽어드린 본문에서 보셨듯이 이제 들릴라는 아주 집요하게 멈춤이 없이 계속해서 당신의 힘의 근원은 어디에 있는가 라고 하는 부분을 계속 질문을 했고, 삼손은 오늘 표현대로 한다면 죽을 지경이었습니다. 그를 괴롭게 할 정도로 살지 못하겠다 할 정도로 집요하게 들릴라는 이렇게 삼손의 힘의 근원을 물었습니다. 드디어 삼손은 이제 진심을 이야기해버립니다. 이방 여인의 집요한 요청에 그냥 정답을 이야기해버린 것이죠. 그 말이 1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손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밝혀서는 안 되는 비밀을 이방 여인에게, 또 자신을 공격하려고 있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공개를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17절에 삼손의 스스로 고백했던 것과 같이 삼손의 힘의 원천은 자기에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머리카락으로 상징되어지는 하나님의 영의 임재로부터 그 힘이 출발하였던 것입니다. 이미 13장에서부터 이러한 사실들을 여러 차례 밝혔습니다. 삼손은 그저 힘이 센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휩싸이게 되었을 때 괴력을 발산하는, 보통 사람들이 할 수 없는 힘을 발휘하는 사람으로 사사기는 기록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의 임재 안에서만 갖게 되는 힘, 그것이 바로 삼손의 힘의 비밀이었습니다. 삼손은 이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하나님의 나실인이라고 하는 자신의 존재에 대한 이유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괴롭다는 이유만으로 집요하게 반복해서 질문한다는 그것이 싫어서 이방 여인에게 그 비밀을 털어놓고야 말았습니다. 이런 행위는 스스로 하나님의 영의 임재를 무시하는 행동으로 보여집니다. 결과적으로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혀가게 되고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 못한 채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읽어드린 본문에서는 겨우 7가닥이었습니다. 머리 전체를 밀어버린 것도 아닙니다.
티가 나지 않는 정도의 7가닥이었지만 인위적으로 뽑아버렸던 그 7가닥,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보입니다. 눈에 띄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아주 하늘과 땅만큼의 차이를 발휘합니다. 이전과 같지 않다는 것을 삼손이 자기가 느끼게 된 것입니다. 사사기는 오늘 이 13장부터 16장까지 가장 많은 분량의 이야기를, 삼손의 이야기를 기록을 하면서 삼손의 위대함을 나타내기보다는 하나님의 영을 소홀히 여기면서 살아간 삼손의 죽음이 얼마나 비참한 것인가를 더 잘 보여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사들의 12분의 사사들의 이야기에서 가장 마지막 이야기를 삼손으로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왜 사사기는 이러한 사사들의 일대기를 마무리하면서 그리 유쾌하지 않고 의문점이 많은 이 삼손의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선택했을까? 단순히 시기적으로 마지막 인물이라는 것보다는 제가 사사기를 처음 시작할 때 잠깐 언급해 드린 바가 있는데요. 이스라엘 안에는 이 12명의 사사 외에도 더 많은 사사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역사가들은 이 12명을 추려서 또 분량이 적은 소사사 6, 또 대사사 6 이렇게 짝을 맞추어서 의도적으로 이렇게 배치를 해 놓았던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삼손을 마지막에 배치해 놓았다고 한다면 이 기록자들은 분명히 어떠한 의도가 있었을 것입니다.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보면 삼손의 이야기를 곰곰이 읽어가다 보면 삼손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완벽하게 승리했다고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전의 사사들에서는 완벽하게 물리치고 평화로운 시기를 20년, 30년 그 이상의 시기를 보내는 여러 명의 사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삼손의 이 방대한 기록 안에는 어디서도 완벽하게 블레셋을 정복했다는 내용은 없습니다. 오히려 삼손과 블레셋 사람과의 싸움은 지역적인 그리고 개인적인 싸움인 것처럼 그려내고 있습니다. 후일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삼손의 이야기와 그의 비참한 최후를 보면서 무엇을 느꼈을까요? 바로 사사기의 기록자는 가장 많이 언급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영의 임재의 중요성이었습니다.
그래서 후대에 이 이야기를 읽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이 기록자가 보여주고 싶었던 내용은 바로 삼손의 힘이 아니라 여호와의 영의 임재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실감하게 하기 위해서 오늘 이 삼손의 이야기를 가장 마지막 부분에 배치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영의 임재가 결국은 자신들의 생명과 미래를 좌우할 것임을 크게 깨달아야만 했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는 삼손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참 재미있는 이야기가 참 많이 있는 이야기거리가 많은 삼손이지만 이 삼손의 이야기는 그저 재미있게 넘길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의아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힘은 과연 무엇인가? 너희들의 힘은 무엇이냐? 라고 질문을 던질 때 우리는 과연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그리고 우리 스스로에게 고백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당신들보다 힘이 있다, 돈이 많다, 땅이 많다, 뭐 이런 것을 자랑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권력이 있는 사람을 가까이 하고 있다. 우리 믿는 사람 안에는 힘 있는 국회의원도 있다. 정치인들도 있다. 뭐 이런 것으로 해서 우리의 힘을 자랑하시겠습니까? 사실은 이런 힘을 자랑하는 것은 자기를 드러내는 것 뿐입니다. 오늘 사사기 이제 마지막 사사를 우리가 한번 묵상하면서 우리의 힘은, 우리의 힘의 출발은 어디서부터 오는 것인가? 바로 이 사사기를 기록했던 이 기록자들이 보여주려고 했던 그 사실을 오늘 우리도 함께 보며 깨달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힘의 근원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 힘이 미미해 보이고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한 것처럼 겨우 7가닥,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그 힘을 무시하고 외면하고 마치 자기가 힘이 있는 것처럼 자랑해버린다면 삼손과 같이 불행한 최후를 맞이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사실을 아주 무겁게 받아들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한국 교회는 교인의 숫자를 자랑했습니다. 큰 교회를 자랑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선교사들을 파송했다는 것을, 그 역량을 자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 다시 한번 자문하고 싶습니다. 과연 이러한 것이 진정한 우리의 자랑거리가 될 수 있는 것인가?
이렇게 하게 하신 힘의 근원은 하나님이신데 오히려 우리는 교회의 크기, 교인의 숫자, 많은 물질, 또 권력의 힘, 혹시 이런 것만을 우리가 너무 의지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깊이 성찰해보고 이제는 회개해야 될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읽어드린 16장 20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것을 그가 미처 깨닫지 못했다. 사랑하는 여인의 무릎에서 잠들었다가 깼습니다. 자신을 공격하는 사람들이 다가왔습니다. 예전처럼 당연히 내게 힘이 있는 것으로 생각하고 힘을 쓰려고 했는데 자기가 미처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이미 하나님이 떠나셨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20절의 내용이 참 무섭게 다가옵니다. 혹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이미 떠나셨는데 우리가 미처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지는 않는지, 이것이 두려울 뿐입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 또 여러 많은 성도들의 만약에 신앙적 위기를 겪고 있다고 한다면 가장 큰 위기는 하나님이 떠나셨는데 그 떠나심을 미처 알아차리지 못한 것에 대한 위기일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단언컨대 하나님께서 아직도 우리와 변함없이 함께하고 있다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지 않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힘을 믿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고 소리만 높일 수 있는 것입니까? 이미 하나님의 힘을 상징하는 그 힘들이 하나 둘 혹시 빠져버린 것은 아닌지 깊이 성찰해 볼 때가 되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실은 좀 무거운 주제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소리를 높여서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 되신다, 이렇게 우리는 그렇게 소리를 높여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생활에서는 하나님의 힘이 아닌 나의 힘, 주변 사람의 힘, 아니면 물질의 힘을 너무 의지하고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를 살펴보시고 이런 힘을 이제는 이런 힘을 오히려 빼고 하나님을 믿는 진정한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여러 추위가 있었고 또 비바람이 몰아치는 경험도 있었습니다. 저는 이러한 경험, 이런 날씨의 변화들, 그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 이 신앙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한다면, 내가 그렇게 믿는다고 한다면 나의 삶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힘에 의지해서 오늘 살아가야 될 의무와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주일이 곧 다가옵니다. 이번 맞이하는 주일에는 정말 나의 모든 인간적인 힘은 빼고 하나님을 믿는 힘으로 온전히 하나님께 나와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복된 주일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연약한 우리를 붙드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그 은혜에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러나 혹시 우리가 너무나 경험적으로 이전에 그랬던 것을 당연히 여기고 그 하나님이 주신 힘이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보여지는 그 힘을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또 불안한 인생으로 우리가 살고 있지는 않는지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스스로 낮아지고 우리의 부족함을 다시 한번 인정하며 하늘로부터 임하는 그 영이 우리에게 다시금 임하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이번 일주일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남아있는 기간 동안 하나님의 힘이 떠나지 않고 계속해서 우리와 함께 역사하실 수 있도록 우리를 정갈하게 이 시대의 나실인으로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